조성모 선배님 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서부터 할까? <clears throat> 네가 없이도 나 잘 지내 보여. 괜히 너 심술 나서 장난친 거지. 비라도 내리면 구름 뒤에 숨어서 네가 울고 있는 건 아닌지 걱정만 하는 내게 제발 이러지 마. 볼 수 없다고. 쉽게 널 잊을 수 있는 내가 아닌 걸 잘 알잖아.
와!
네, 저는 이거 <laughs> 불렀었어요.
와! So whenever you ask me again how I feel, please remember my answer is you. 먼 길을 다시 돌아간다 해도 난 여전히 같은 맘일 테니까 We'll be alright, I want to try again. 이런 노래를 했습니다.
아, 이 노래도 연습실에서 한번 불러서 올리지 않았어요?
네, 그거예요.
아, 그거야.
네, 여기 원래 친구가 한 명 껴가지고 같이 했었거든요.
아, 또 제가 나온 걸 무단으로 올리신?
네, 그거를.
아, 뭐 저한테 말도 없이 또 올리셨던?
그래서 제가 이게 behind가 있어요, 여러분.
아,
제가 그 희재가 옆에 저쪽 구석에 계속 나오는 거야. 그래서 crop해서 잘랐어, 희재를. 근데 중간에 너가 이제 이렇게 왔다 이렇게 가는 걸 내가 못 봤어.
전 봤어요.
<laughs> 저도
네, X를 통해서 저의 출연을 봐버렸지 뭐예요?
여러분 비밀로 해주셨어야지. 그거 또 이거 재밌어가지고 또 거기서 올려버리고
한쪽 다리를 걷고 굉장히 야생의 모습으로 제가 왔다 갔다 하는 거를 머리 막 이렇게 털고 막 그냥 아, 막 이렇게 해서
막 이러면서 이러면서 그래서 내가 <laughs> 내 다음날 샵에서 만나자마자 야, 희재야 미안하다. <laughs> 미안하다.
그래서 내가 어? 뭐가? 그러니까 아, 그거 봤어, 괜찮아, 어쩌겠어 하고 이렇게 올라갔습니다.
맞아요. 와일드하고 좋던데요?
안 보이던데 얼굴. 아, 근데 오케이, 그럼 됐어. 저는 괜찮습니다.
네, 됐다고 합니다. <laughs> 다행이네요. 해피엔딩.